뭐 거기서 무슨 호스테스 그럴까 하는데 제가 이제 우리 이명수 기자님 뭐 나랑 나중에 이제 진짜 편할 때 보면 아시 제가 그렇게 할 진짜 그럴 이유가 없어요.
예. 예. 음.
지금 저 잘 모르잖아요.
음음. 예예.
그럴 만한 이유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성격상 <laughs> 제가 그런 나갈 수 있는 성격이 아니에요.
예.
차라리 나한테 그런 데를 하- 차라리 내가 하나 차려라.
예.
내가 마담, 내가 마담, 그러니까 마- 그런 데를 하나 내가 영업장을 차려라 하면 나는 하, 하는데 제가 그럴 수 있는 성격이 아니에요.
예.
제가 아가씨 할 수 있는 성격이 아니에요.
음.
성격상.
음 내가 그 주인은 아 만약에 주 기회가 되면 주인은 할 수 있어도 거기서 접대부는 안 한다 이거죠?
<laughs> 주인이 뭐야. 내가 차라리 거기서 하나를 다 통째로 그 지하를 다 통째로 맡아서 하지.
아 예.
예, 저 몰라서 그래요.
음.
제 성격. 저는 완전 남자예요.
음.
내가 하려면 마담을 했지 아가씨를 왜 했냐.
어, 어, 너 아가씨를 나, 어, 음, 음, 스스로, 어, 예.
이게 마담을 했다는 걸 스스로 무의식 중에 튀어나온 거다.
예.
아, 네.